얻어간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게 민솔이.
너무 감동이다. 이런 말, 이런 거 들을 때마다 너무 따뜻해요, 정말.
나도 그렇게 말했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미래를 앞서 나가서 계획하고 막 나는 이렇게 학점 받아서 어떤 대학을 가야지 이 생각만 하지 않고 그냥 고등학교 생활 정말 즐겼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막 진짜 당장 입시에 상관없는 백일장도 매년 3년 내내 나갔었고. 네.
3년 연속 최우수상.
오, 박수 한번. <laughs> 대단한데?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웃는 모습이 너무. <laughs> 자, 오늘 이렇게 가영이랑 민솔이가 왔는데, 이제 가영이는 저번에 인터뷰를 한번 했고, <laughs> 민솔이가 계속 인터뷰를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이제 오늘 하게 됐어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과학영재학교 20학번이고 이번에 카이스트 23학번 새내기 과정학부 다니고 있는 박민솔입니다.
네. <laughs> 그러면 지금 카이스트 새내기 과정에 대해서 조금 얘기 좀 해주세요.
카이스트는 1학년 때 다 새내기 과정학부라는 하나의 학부에 이제 1,000명이 넘는 학생들이 다 같이 있고, 그 학부 내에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거를 공부할 수 있는데, 기초 필수, 기초 선택 과목을 보통 1학년들이 듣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초 필수, 기초 선택을 많이 듣고 와서 일부만 그런 과목을 듣고, 이제 2, 3학년이 보통 듣는 전공 필수나 전공 선택 과목을 들으면서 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안 들었던 일반 생물학을 듣고 있고요. 또 선형대수 배우고 싶어서 데이터 과학을 위한 선형대수라는 과목 듣고 있고, 전공 과목으로 물리화학, 유기화학 듣고 있고, 궁금했던 것 중에 제가 STP 쪽에 좀 관심이 있어서 특강으로 들을 수 있어서 뭐 정책 관련된, 과학 정책 관련된 특강 듣고 있어요.
네. 그 활동들은 지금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그 수업 외에도 이제 동아리 활동이 카이스트가 되게 활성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1학년 때는 특히 학과가 없으니까 학과 간 안에 있는 유대감이라기보다는 보통 동아리 간 유대감으로 뭉쳐 있는데, 저는 동아리는 아니지만 카이스트 신문에서 기자로 일하고 있고, 네, 또 그 동아리로는 EWB라고 적정기술 연구하는 학술 동아리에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활동하고 있고, 근데 또 동아리 없는 친구들끼리도 잘 지낼 수 있도록 많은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 같은 새내기 과정 학부니까 그 안에서 진짜 랜덤하게 한 30명씩 그 반으로 묶어가지고 그 반끼리 매주 만나서 그냥 정말 다양한 활동, 방탈출 같은 것도 하고 그냥 자기소개도 하고 게임도 하고 이러면서 매주 만나고, 또 그 반 안에서도 그 사람들끼리 뭐 MT를 가기도 하고 그 안에서 뭐 친해져서 밥 같이 먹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즐거운 대학생활.
오,
아, 그 봄학기 때 그 반끼리 즐거운 대학생활이라는 과목을 듣고 2학기 때는
신나는?
어떻게 알아? 신나는 대학생활
<laughs> 잘 아는
이라는 과목을 들어요. <laughs>
그거 되게 괜찮다.
아, 네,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오히려 조금 고등학교의 넓은 버전? 그러니까 한국과학영재학교의 좀 넓은 버전이라는 생각이 1학년 때는 조금 들 수도 있는 것 같고, 근데 그래서 오히려 적응하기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다 과가 없으니까 그 사람들끼리 친해지기 어려운데 그런 식으로라도 사람들을 묶어두니까 좀 새로운 사람들이랑 만날 기회도 생기고 좋은 것 같아요.
또 학점으로도 그러면 인정이 되는 거네? 그게?
아, 그 학점이 아니라 그 학점 외에 꼭 들어야 되는 네, 그 AU 실수를 들어야 된다고.
그게 그렇다.
그래서 그 즐거운 대학생활, 신나는 대학생활도 그걸로 들어가서 꼭 들어야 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결석하면 F 처리돼서 다시 들어야 된다고. <laughs> 아니면 막 봉사활동 엄청 많이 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오, 그렇구나. 재밌겠다.
네.
굉장히 유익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사실 졸업한 지는 얼마 안 됐잖아.
맞아요.
사실. 아, 얼마 안 됐지. 벌써 두 번째 왔나?
아, 그건 맞아요.
<laughs> 너무, 너무 좋아.
<laughs>
하여튼. 근데 이제 얼마 안 돼서 많은 것을 추억하고 있을 텐데 지금 생각할 때 가장 추억에 남는 거? 소중했던 기억? 응.
딱 하나를 꼽기에는 너무 많기는 한데 아까 잠깐 생각하면서 생각한 게 그 딱 하나의 추억은 아니지만 뭔가 항상 제가 하고 싶은 걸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그 순간순간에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항상 했던 것 같아서 그냥 전반적으로 다 너무 좋은 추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너무 미래를 앞서 나가서 계획하고 막 나는 이렇게 학점 받아서 어떤 대학을 가야지 이 생각만 하지 않고 그냥 고등학교 생활 정말 즐겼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막 진짜 당장 입시에 상관없는 백일장도 매년 3년 내내 나갔었고. 네.
3년 연속 최우수상.
오, 박수 한번. <laughs> 대단한데?
아, 뭐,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그냥 진짜 하고 싶은 거 많이 했고, 막 가영이랑 같이 인문학술 발표 대회도 나가서 정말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고, 동아리 제가 연구회도 2개 만들었었어요.
<laughs>
그래서 미로자전거라고 업사이클링하는 연구회도 만들었고, 책에 진심인 사람들이라고 독서토론 동아리도 만들어서 네, 한 2년 넘게 둘 다 운영하고 열심히 해서 지금 물려줬거든요. 그 2학번 후배들한테 물려주고 나와서 그냥 그거 활동했던 것도 너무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활동도 많이 하고.
네네. 그냥 진짜 사실 입시에는 딱히 쓸데가 없는 그런 활동들이거든요.
<laughs>
연구했던 기억도 너무 좋고 공부했던 기억도 너무 크고 둘 다 너무 재밌었지만 그냥 그거는 이제 자연스럽게 제 삶에 녹아들고 대학을 가는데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됐다면 사실 그렇지 않게 생각하고 했던 활동들이 훨씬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연구 같은 경우도 그냥 결과만 필요한 실험이 있고 그냥 해보고 싶어서 하는 실험들이 있잖아요. 그냥 해보고 싶어서 막 같이 했던 R&E 팀원들이랑 밤새면서 그냥 실험해보고 그런 것들이 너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단했어. 쌤도 생각하기에 R&E 원래 이론이었잖아.
네, 맞아요.
이론인데도 불구하고 실험도 하고 싶다 해서 학교에서는 실험까지도 하는 걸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
다 도와주신 덕분에.
사실은 계속 계속 인터뷰할 기회는 많으니까 지금 이 시점에서 이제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사실 2, 3학번 분들은 저를 봤을 수도 있는 게 그때 집중교육 때 제가 새내기들 대상으로 하는 신입생 토크쇼에 나왔었어요. 그 친구들이랑 같이 했었어요. 그때 제가 계속 돈 얘기를 해서 <laughs> 그 후배님들이 뒤에서 아, 왜 저 누나는 계속 돈 얘기하냐고 <laughs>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저는 사실 한과영에서 그게 정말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전혀 걱정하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거 계속 할 수 있는 거. 예를 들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연구 같은 것도 다른 학교였으면 그렇게 지원받을 수도 없고 실험을 맘대로 할 수도 없잖아요. 근데 그냥 저희 학교니까 아, 그냥 뭐 실험하고 싶어요. 그럼 선생님들이 다 도와주시고 연구회 같은 것도 책 독서토론 연구회였는데 연구회비로 항상 책을 한 권씩 샀었거든요. 전체 인원에 해당하는 책을 항상 연구비 초과 계획서까지 쓰면서 제 계획서 내면 책을 다 사주셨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냥 그런 이렇게 예산이 얼마니까 이거에 맞춰야지 막 이렇게 생각하고 막 나 돈이 없는데 막 어떻게 모금해서 모아야 되나 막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정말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았고 그걸 좀 충분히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모든 후배님들이. 막 그냥 국제 대회 같은 거나 아니면 뭐 그냥 방학 때 잠깐 교환학생 가는 거나 하는 것도 너무 주저하지 않고 그냥 솔직히 돈 거의 안 들잖아요. 학교에서 다 지원해 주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은 얘기다. 또 이렇게 가영이도 옆에 있으니까 아, 가영이 이제 언제 가지?
저 8월.
8월 달, 얼마 안 남았다 이제.
네.
그치? 남은 시간 진짜 열심히 여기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맞아요.
어, 맞다.
맛집 투어 해야 돼요.
삼겹살이나 물론 미국 가도 요즘은 더 한국 음식 먹을 수 있지만 그래도 사실은 많이 엄마의 음식이 그리울 수 있고 이 한국적인 음식이 그리울 수 있으니까 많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오고 가영이도 마지막으로 또 후배한테 또 한마디 더 해볼까? <laughs> 생각나는 거?
급하게.
<laughs>
<laughs>
저는 민솔이가 옆에 있으니까 제가 한과영에서 얻어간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게 민솔이.
너무 감동이다. 이런 거 들을 때마다 너무 따뜻해요, 정말.
나도 그렇게 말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laughs> 저도 가영이입니다.
마음은 알아요. 말로 표현 안 해도 아는 사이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유학을 가면 사실 민솔이 얼굴을 볼 기회가 많이 줄어들거든요.
그치, 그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 만나도 진짜 어색하지 않고 막 진짜 진짜 편하게 아무 이야기나 할 수 있을 것 같은 친구를 한과영에서 만들어 가서 여러분들도 <laughs>
그치. <laughs>
<laughs>
다들 그런 인연들 잘 많이 쌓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너무 예쁘다. 너무, 너무 감동적인 것 같아. 정말 가영이는 인연을 너무 예쁘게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맞죠? 우리 애들이 또 다 그렇지만 특히 니네들이 그거 선생님들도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그런. <laughs>
어머. <laughs> 어머나.
박수. 다, 안녕.
감사합니다.
이스마일 케아.
이스마일 케하. <laughs>